안녕하세요. 다육또바입니다. 골뱅이 쌈장을 만들어 볼게요. 골뱅이를 먼저 물을 조금만 붓고 이렇게 한번 살짝 이렇게 물을 조금만 더 덜고요. 물을 너무 많이 부으면 안 돼서 이렇게 해서 된장을 제가 담은 씨된장을 짭짤하게 졸일 거예요. 여기 이걸로 장을 만들어서 밥 싸 먹을 거, 쌈 싸 먹을 거니까. 물이 좀 많은 것 같다네. 된장을 여기다 풀고요. 칼칼하게 졸일 거거든요. 여기다가 표고버섯 가루 적당히 한 두 스푼, 한 스푼 반 정도. 표고버섯 뒷꼬다리 냉동시켜 놓은 거 있거든요. 이거 그냥 넣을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고춧가루 두 스푼 넣고요. 여기다가 멸치가루 조금 넣을 거예요. 멸치가루.
무를 채 썰어갖고요. 또 잘게 이렇게 다져요. 그래서 무를 이렇게 다져서 넣는 거예요. 네? 그러니까 물을 조금 더 부을 거예요, 이제. 물을 붓고 설탕을 한 스푼 반만 넣고요. 청양고춧가루 조금만 넣고 양파 넣고요.
이렇게 해서 쌈장을 만들어서 밥 싸 먹으면 맛있답니다. 고기 없어도 이렇게 골뱅이를, 이게 진짜 오리지널 우리나라 골뱅이 까가지고 산 거거든요. 깐 데서 저기 백년도 거 그래갖고 잔뜩 사다가 이제 냉동해 놓고 이렇게 먹고 있어요. 굉장히 맛있답니다. 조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걸로 골뱅이 무침도 해 먹지만 또 이렇게 쌈장으로도 해서 먹어요. 청양고추를 다져서 넣을 거예요. 무를 넣어서 해 먹으면 아주 깔끔한 맛이 맛있어요. 시원하고 또 쌈장에도 뻑뻑하지 않고 부드럽고 맛있답니다. 비벼 먹어도 맛있고 콩나물 사다가 넣고 비벼 먹어도 좋고요. 다양하게 쓰는 거예요. 쌈장은 뭐든지 해 먹을 수 있는 거예요. 청양고추 다진 거 넣었습니다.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요. 맛이 겁나게 맛있답니다. 맛나 맛나. 다시다 좀만 넣고요. 불 좀 줄이고 여기다가 들깨를 넣을 거예요. 들깨. 제가 볶아서 갈아 놓은 건데 이 들깨를 넣으면 감칠맛이 기가 막히고요. 좋아요. 고소하고. 여기다가 이제 제가 들기름을 조금만 넣을 거예요. 센 들기름이거든요. 볶은 기름이 아니고 센 거. 하나, 둘, 이렇게 해서 마무리는 이제 마늘을 넣을 거예요. 마늘. 마늘을 맨 나중에 넣는 이유는 칼칼하라고. 이렇게 마늘을 이렇게 넣었어요. 이렇게 쌈장이에요. 골뱅이 쌈장. 맛을 볼게요. 골뱅이. 맛있어. 진짜 맛있다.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쌈장을 만들어 놓고 밥도 비벼 드시고 상추도 쌈 싸 먹고 그러세요. 진짜 맛있어요. 감사합니다. 안녕.